그러고 그날 밤은 아무 일 없이 잘 보냈어. 헤어지고 계속 연락하다가 삼겹살에 소주 생각나서 전화하니깐
그럼 우리 집에서 고기 구워 먹을래?
이러더라. 얘가 날 진짜 믿고 있구나 호구같이 생각하면서 그러자고 했어. 자기 땡땡땡 아파트 산다고 글로 오라고 하더라. 그년이 자기가 고기랑 밑반찬 술 다 사놓고 준비해놨다고 빨리 오라고 하더라. 여기서 좀 이상했어. 나이트에서 처음 본 남자한테 집에 초대하고 음식도 자기가 다 산다고. 너넨 이해가냐? 여튼 택시 타고 갔어. 거기가 도시 외곽 근교 쪽 공장지대였거든? 택시 아저씨한테 이 동네 사람 많이 사냐고 물어봤어. 근데 여기 사람 별로 없고 공장지대라서 집값도 싸고 빈집도 많대. 도착하고 105동 15층. 아직도 정확히 기억난다. 엘베 타고 올라가는데 긴장 반 두려움 반 왠지 모르게 무섭더라. 올라가면서 왜 얼굴 이쁘고 착한 여자가 나같이 평범하고 뚱뚱한 놈한테 잘해줄까? 심지어 처음 보는 남자랑 모텔에서 사진 찍고 집까지 초대하고 고기도 구워준대. 이런 생각하다가 도저히 이해가 안 돼서 친구한테 연락했어.